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날씨가 많이 더운 것 같아요. 미국 증시는 이번주 목요일날 씨피아이 지수를 발표해요. 시장의 이목은 목요일을 주목하고 있는 것 같고요. 반도체는 내년부터가 호황기래요. SOXL 조정 시 매수해야 될 것 같아요. 국내에도 중국 엘에프피 배터리가 몰려오고 있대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차이나 전기차는 조금씩 계속 상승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로 손실폭을 조금 줄였어요. 에스오엑스엘은 미국 신용 강등으로 많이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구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에요. 그래프를 보면 이십삼 달러까지는 하락이 열려 있어요. 이번 주 미국장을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주에 미국의 가장 중요한 이벤트는 팔월 십일 목요일 아홉 시 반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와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어요. 과연 칠월달 소비자 물가지수가 어떻게 나올지 세계의 이목은 집중돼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에 따라 증시는 또 한번 출렁일 것 같아요. 뉴욕 증시는 칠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에 따라 조정이 본격 시작될지 다시 랠리로 돌아설지 결정될 것으로 보인대요. 팔월 첫 주인 지난주 삼 대 지수 모두 하락세로 장을 마쳤는데요. 그동안 랠리를 떠받쳐온 것은 연준의 금리인상 종결 가능성과 물가 둔화 및 경기 회복에 따른 연착륙 가능성이었기 때문이래요. 최근 발표되는 이 분기 기업 실적도 연착륙 가능성에 힘을 보태고 있답니다. 지난달 연준의 에프오엠씨 정례회의에서 연준이 경기 침체 전망을 철회한 이후 지난주 제이피 모건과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미국 경기 침체 전망을 철회했어요. 칠월 근원 씨피아이는 사 점 칠 퍼센트 올라 전달의 사 점 칠 퍼센트에서 소폭 둔화하는데 그칠 전망이래요. 시장의 예상대로 물가 지표가 나온다면 연준의 금리 인상이 끝났다는 기대는 약화하고 팔월 물가지수까지 지켜보자는 관망세는 강화될 것으로 보인대요. 근원 씨피아이 사 점 칠 수준은 여전히 연준의 금리 목표치인 이 퍼센트를 크게 웃돌며 임금 상승률도 여전히 사 퍼센트대에서 내려오지 않고 있대요. 월가의 고용이 둔화되고는 있으나 여전히 실업률이 반세기 만에 최저 수준에서 머무는 등 노동시장은 탄탄하대요. 결국 연준이 금리 인상을 끝내고 승리를 선언하기에 이른다는 전망이 힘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해요. 팔월은 역사적으로 가장 부진한 달 중 하나였대요. 더구나 팔월 이전에 랠리가 상대적으로 강했던 경우에는 낙폭도 더 컸대요. 월가의 대표 강세론자인 톰리 전략가는 수익률이 강한 해일수록 팔월 위험이 더 악화하는 경향을 보였다며 지난달 말에 팔월 조정에 대비하라고 주문한 바가 있었어요. 그는 다만 조정이 오더라도 조정의 폭은 얕을 것이라며 연말 지수 전망치를 사천칠백오십으로 제시했어요. 올 상반기 국내 주식시장은 반도체와 이차전지가 주도하여 지수 상승을 이끌었어요. 하지만 종목 간 극심한 차별화를 보였고 기업 이익이 회복되지 않는다면 하반기 주식시장의 하두는 또다시 반도체와 이차전지가 될 것으로 예상된대요. 다만 상반기 이미 많이 오른 주가로 인해 valuation 측면에서는 하반기 상승폭이 작아질 수 있다는 점은 고려해야 한다는 분석이에요. 박준영 유안타증권 부장은 이차전지가 최근 삼 년 이상 국내 증시를 이끌었지만 지금부터는 신중하게 투자해야 한다는 조언이에요. 그는 이차전지 투자를 한다고 해서 오르는 시장은 이제 끝났다며 내년 또는 내후년에 어느 섹터가 상승할지 공부하면서 접근해야 한다라고 말했어요. 반도체가 내년 이후 시장 전망이 밝아서 지금부터 담아야 할 때래요. 그는 이천십칠 년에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투자가 발생하면서 반도체 수요 급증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가 크게 올랐다며 인공지능이 촉발하는 반도체 수요가 빠르게 성장 중인 가운데 그의 성장 시작은 내년 중반이 될 것이라고 말했어요. SOXL이 저점 대비 많이 상승을 했는데요. 아직은 상승해야 될 폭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차이나 전기차가 구천오백삼십오 원에서 어느덧 만 삼백팔십오 원까지 상승했어요. 육십일 선을 강하게 돌파했고요. 이제 백이십일 선을 남겨놓고 있어요. 저희 평단가 만 육천오백 원까지 아직 갈 길은 멀지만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꾸준히 상승했으면 좋겠어요. 올해 중국의 경제가 오 퍼센트 내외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된대요. 하반기에는 완만한 회복이 될 것 같다라고 합니다. 올해 중국 경제는 정부의 적극적인 재정 및 통화 정책 등에 힘입어 오 퍼센트 내의 성장세를 기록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어요. 한국은행이 육 일 발표한 해외 경제 포커스에 따르면 올해 이 분기 들어 중국 경제는 reopening의 효과가 생산, 소비, 투자 등 경제 전 부분에서 예상보다 빠르게 약화됐지만 하반기에 완만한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예측한대요. 하반기에는 내수 확대와 고용 안정, 리스크 관리 등을 위한 정책 지원이 확대될 것이기 때문이래요. 독일의 자동차 업계가 중국산 전기차 수입이 크게 증가했다라는 분석을 내놓았어요. 자동차 원자재 영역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대요. 독일 에코멘트는 오 일 독일 연방통계청 통계를 인용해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독일의 수출입 현황을 분석했대요. 이 보도에 따르면 해당 기간 독일과 가장 무역 규모가 큰 국가는 중국으로 나타났대요. 독일로 수입된 전기 승용차의 이십팔 점 이 퍼센트가 중국산 전기차인 것으로 나타났대요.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칠 점 팔 퍼센트였던 것과 비교하면 무려 네 배 가까이 증가한 것이래요. 전기차 부품이나 소재 분야에서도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상당하대요. 리튬이온 배터리 삼십구 점 이 퍼센트가 중국산인 것으로 드러났고요. 전기차 등 이모빌리티에서 주로 사용되는 희토류의 금속의 경우 같은 기간 수입량의 구십일 점 팔 퍼센트가 중국산인 것으로 나타났어요. 이에 대해 에코멘트는 독일 입장에서 중국이 가장 중요한 무역 파트너로 자리매김했다며 에너지 전환을 위한 상품이 현재 대부분 중국에서 수입되고 있다라고 분석했어요. 중국산 엘에프피 배터리를 탑재한 국내 완성차 업체의 전기 자동차가 국내 시장에서 시험대에 오른데요. 세계 일 위 업체 테슬라가 올해 촉발한 전기차 가격 경쟁으로 인해 앞으로 엘에프피 배터리를 탑재한 국산차가 더욱 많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국내 소비자들에게 어떤 평가를 받게 될지 이목이 쏠린대요. 육 일 완성차 업계에 따르면 지난달 출시된 테슬라의 중국산 중형 에스유브이 모델 Y 후륜구동 제품을 시작으로 향후 국내 업체들도 중국산 배터리를 단 전기차를 꾸준히 출시할 것으로 알려졌대요. 기아는 배터리 용량을 기존보다 두 배 이상 키워 상품성을 강화한 경형 전기차 레이 이브이를 구월에 재출시한대요. 모델 노후화와 판매 저조로 단산한 지 오 년 만으로 중국 씨에이티엘이 공급하는 엘에프피 배터리를 탑재할 것으로 알려졌어요. 현대자동차그룹 전기차 가운데 엘에프피 배터리를 적용하는 것은 레이 이브이가 처음이라고 해요. 내년 출시 예정인 현대차 경형 전기차 캐스퍼 이브이도 씨에이티엘의 엘에프피 배터리가 장착될 것으로 보인대요. 레이 전기차는 환경부 산하 국립환경과학원 교통환경연구소로부터 복합기준 이백십 킬로미터의 일 회 충전 주행거리를 받았대요. 도심 기준은 이백삼십팔 킬로미터였고요. 고속도로 기준은 백칠십육 킬로미터를 달릴 수가 있었대요. 팔십칠 마력 전기모터의 배터리 용량은 삼십오 점 사 킬로와트시였대요. 초기 모델과 비교해 배터리 용량이 두 배 이상 커지면서 주행 가능 거리 역시 월등히 길어졌대요. K모빌리티도 다음 달 첫 번째 전동화 모델인 토레스 전기차를 출시한대요. 토레스 전기차에는 중국 BYD 엘에프피 배터리가 들어간다고 해요. 환경부 인증 기준으로 일 회 충전으로 사백삼십삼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다라고 해요. 전기 비행기 현실화가 점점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대요. 이거는 배터리의 혁명이라고 합니다. 배터리 혁명이 전기 비행기 꿈에 한 발짝 다가가게 되었대요. 독일의 유력 경제 매체인 한델스브랏은 오 일 배터리 제조사의 계획이 전기 항공기에 대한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고 있다라고 보도했어요.
이날 보도에 따르면 최근 미국 엠프리스는 중국의 씨에이티엘과 함께 일 킬로그램당 오백 와트시 에너지 밀도를 가진 배터리 셀을 발표했대요. 테슬라의 배터리 에너지 밀도가 킬로그램당 이백 와트시라는 점을 감안하면 상당히 높은 에너지 밀도라고 합니다. 이 배터리는 자동차를 넘어서서 여객기 전동화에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씨에이티엘의 야심이래요. 막시밀리안 피츠너 울름헬름 홀츠 연구소 교수는 이 배터리 개발 소식이 알려지자 전기 비행기의 꿈이 현실화될 것이라고 말했어요. 중국의 이차전지 엘에프피 배터리가 점점 업그레이드 되고 있어요. 차이나 전기차에는 좋은 소식일 것 같아요. 남은 주말 시간 잘 보내시고 월요일도 화이팅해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